아, 그래?
안녕하세요, 승민TV예요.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맵인데요. 이걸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리카!
자, 리카님과 함께 한번, 오, 제가 안 눌렀네요.
리카, 리카, let's go, 리카!
자, 위가 나오면 이거 바로 초록색 포탈 타야 됩니다.
오, 리카, 리카.
바로 타면
리카, 리카, 리카. 먹을 거 많은데, 리카, 무섭다. 때리지 마라, 리카!
<laughs>
아, 금방 죽었다, 리카!
그 뭐지? 제보자인가? 오!
아, 마리아.
얘 이 정도면 그냥 보스를 잡아라는 애 아닙니까, 거의? 오, 왼쪽 애들?
3명 남았다, 리카.
3명 남았는데, 아직 그럼 2명이나 더 남아있는데, 어딨냐?
리카, 리카 3명 남았다, 리카.
어딨냐? 이 중앙에 서 있으면 다 여기에 독구름이 제일 늦게 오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? 내가 알기로는 저런데 끝에 애들이 진짜 많더라고. 아, 마취 걸렸다, 리카. 어떡해. 아, 도망가자, 리카.
Oh my God.
아, 내가 이런 적 없는데, 리카. 리카, 달려오세요. 해방 컷이라, 리카.
리카, 내꺼, 리카.
제가 바로 뺏었습니다, 리카. 어딨어? 어딨어? 아! 서지죠? 근데 서지도 봐주다가 질 수가 있어요. 그래, 때려봐. 나 한 대밖에 안 때렸어.
오, 1등 했네.
자, 이런 맵이었고요. 한번 다시 할까요? 네, 한번 다시 할까요?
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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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리카.
한번 다시 할까요? 네, 한번 다시 하세요.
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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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카 갑니다, 리카.
과연 어떤 캐릭을 골랐을지. 아, 밑에 걸리면 이거 살짝 어중간한데. 위에요? 아, 망했다.
리카. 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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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카. 다 내 거다, 리카. 오, 리카.
과연 그럴까, 리카.
아, 리카. 오면 죽는다, 나 리카.
죄송합니다.
아, 너 좀 줄까, 리카?
좀 탈라, 리카.
아, 너 먹어라, 리카.
많이 먹으래.
아, 진짜. 이번에는 제가 그렇게.
리카. 여기. 잭.
제키, 제키, 제키. 다 제키네.
다 들키네. 우리 친구들 아이가. 아!
오, 뭐야, 저 뭐야, 저.
17개짜리네요. 아, 친구들끼리 싸우네, 친구들끼리.
쇼다운 리카.
아, 좀 그렇네요.
내가 이겼다, 리카. 리카 이겼다, 리카 이겼다.
좀 그렇다.
제시가 이겼다. 제키?
<laughs> 제시!
제시.
제키!
제시 누구죠?
제시 누굽니까?
얘 어딨냐?
제키. 제키죠, 제키. 제시는 누구?
자, 달려볼까요?
근데 얘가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,
달려볼까요?
맞아가지고 죽을 수가 있어.
달려볼까요?
아, 그래도 뭐.
맞아줄게요. 맞아요.
한 대만 때려봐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끝내버려도 되겠어.
아, 전 4위.
마음껏 즐겼어, 리카.
아, 상자는 무료가 떠가지고 물 하나 받고요.
아, 무료 좋다, 리카.
자, 빨리 다시 이번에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!
리카!
아, 제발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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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! 위, 아래에요?
위, 리카!
아, 진짜.
리카, 리카, 리카! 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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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리카.
아! 아니, 동무끼리 때리면 이거 살짝 반칙 아닙니까?
오호, 죽으셨나 보네.
아, 진짜.
오, 30개 리카, 이기네, 리카. 죽으셨네요.
난 이거 할 거야. 자, 제가 또 맵을 바꿨습니다.
야, 리카 버리고 가는 게 어딨어?
아니야.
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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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카.
학을.
아, 좋다, 리카. 아, 좋다, 리카.
자, 이번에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게 게일이 저예요.
뭐지? No rest for the wicked.
같이 파실 사람. 여기 상자 진짜 많아. 나와봐. 아, 때리지 마, 아빠. 솔직하게.
다 먹을 거다, 리카. 너는 왜 때려?
아니, 나 좀 줘, 이제. 어? 나 좀 줘.
반칙 아이가.
왜? 근데 내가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.
근데 얘는 맞으면은 왜 이렇게 돼? 뭐 콩콩 때려? 맞으면 원래 그래?
아, 그러면 딴 사람한테 피해가 가는 거야.
줘봐.
그럼 딴 사람한테 피해가 가는 거라니까? 어디 있어? 반대쪽이야? 반대쪽이네. 어디 있어?
뭐?
응.
밀어버리자, 리카. 자, 이러다가 20개짜리가 6개짜리한테 지는 겁니까?
리카.
자, 밀어버리고,
리카.
또 밀어버리고, 이런가 도망갈 수 있을지. 오, 하지만 <laughs> 어차피 맞게 돼 있을 거다, 리카. 하지만 언제나 승자는 한 명.
한 방만 걸려라 리카.
잘.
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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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카.
오, 얜 또 뭐냐? 잘 가. 아, 이거 이제 미쳐.
리카, 리카, 리카.
꿀잼. 내 가죽 쓰고 글로 넘어간다, 그럼. 밀어버려라, 리카.
리카, 리카, 리카.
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안녕.